오월 삼십일일 아침으로 눈바디 해주고 와, 살이 조금 쪘어요. 사십육 점 일 킬로그램. 아침으로 그릭 요거트 먹어주고 오늘은 병원 가는 날. 진료 한 시간 전에 왔는데 앞에 대기가 여덟 분이나 계시더라고요. 대기 걸어놓고 피씨방 왔는데 와, 문이 닫았더라고요. 빠르게 다른 데 가서 난임부, 난임부부 시술 지원비 뽑아주고 두유도 하나 먹고 오늘부터 다시 프롤로텍스가 시작됐어요. 매일매일 배주사 맞고 아스피린도 쓰고 비아그라도 쓰고 프레다도 써요. 질정도 두 개나 넣어요. 기다리면서 서브웨이 왔어요. 올리브오일이랑 후추 왕왕왕왕 넣은 샌드위치도 하나 먹어주고 오늘 자궁내막 피알피 시술 한 번 더 했어요. 시술보다 더 무서운 건 병원비예요. 삼십팔만 원, 십이만 원 해서 오늘만 오십만 이천 원이 나왔어요. 동결배아 이식할 때 지원금이 오십만 원인데 하루 병원비도 안 되더라고요. 집에 와서 간식도 맛있게 먹어주고 발레 가요. 발레도 열심히 해주고 다시 집에 와서 그릭 요거트 먹어줬어요. 망고가 배달 와서 예쁘게 진열해줬어요. 한번 보자. 예쁘게 깍둑 썰기해서 간식도 먹어주고 점심밥도 맛있게 먹었어요. 오늘은 엄마 생신이라서 옥수수 치즈케이크 포장해 왔어요. 간식으로 오이랑 삶은 계란도 먹어주고 저녁은 가족들이랑 소고기 먹었어요. 집에 와서 엄마 생신 파티도 하고 드디어 토마랑 토토 수확했어요. 와, 첫 수확의 기쁨이란. 오늘도 잘 자요.